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시작하셨나요? 혹시 집에 올리브유 있으시죠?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챙겨 먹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잠깐만요. 혹시 그 올리브유 정말 몸에 좋은 건가요? 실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살려고 매일 드시는 그 올리브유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설마 그럴 리가 하고 계시죠? 경기도에 사는 78세 박 할아버지는 1년간 올리브유를 챙겨 드시다가 심장 수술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부산의 82세 김 할머니는 5년간 올리브유를 드시다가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셨어요. 두 분 다 건강을 위해서 드신 건데 말이죠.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요? 오늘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달린 중요한 이야기니까 끝까지 꼭 들어보세요. 올리브유는 몸에 좋다. 누구나 아는 상식입니다. 건강 프로그램마다 등장하고 의사들도 추천하는 만능 기름이죠. 하지만 이 당연한 상식이 누군가에게는 치명적인 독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올리브유를 챙겨 먹지만 실제로는 10명 중 9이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최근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혈관을 지켜줄 거라 믿었던 올리브유가 오히려 심장을 위협하고 있던 겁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으로 여겨지는 올리브유. 항산화 효과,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 염증 억제 등 수많은 연구에서 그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도 건강한 지방으로 분류했고 각국의 영양학자들이 앞다투어 추천했죠. 그런데 왜 이런 역설적인 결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문제는 올리브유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올리브유를 선택하고 보관하고 섭취하는 방식에 치명적인 오류가 있었던 겁니다. 시중에는 올리브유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수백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식품안전조사 결과 이 중 상당수가 순수한 올리브유가 아닌 혼합유였습니다. 심지어 일부 제품은 올리브유 함량이 30%도 안 되는 경우도 있었죠. 더욱 심각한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올리브유를 마치 건강보조제처럼 여기며 과다 섭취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겠지라는 단순한 생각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올리브유도 엄연한 고칼로리 지방이라는 사실을 간과한 채 말입니다. 여기에 잘못된 보관법까지 더해지면서 문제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올리브유를 투명한 병에 담아 밝은 주방에 보관하고 있었는데 이는 올리브유의 유익한 성분을 파괴하는 최악의 방법이었습니다. 특히 75세 이상 고령층에서 이런 문제가 더욱 심각했습니다.
정보 부족과 잘못된 건강 상식이 결합되면서 선의의 건강관리가 독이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올리브유는 더 이상 지중해의 축복이 아니라 조용히 건강을 갉아먹는 시한폭탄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가짜 올리브유, 빛과 열에 그대로 노출된 잘못된 보관, 칼로리 폭탄을 무시한 과다 섭취, 고온에서 튀겨낸 조리 습관, 개인 건강을 무시한 무분별한 사용, 그리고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잘못된 정보. 이 6가지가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진짜 범인이었습니다. 첫 번째 함정, 가짜 올리브유의 범람. 마트에 가면 수십 종의 올리브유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얼마나 될까요? 식품안전처 조사 결과 시중 제품의 40% 이상이 다른 식용유와 혼합된 것들이었습니다. 특히 저가 제품일수록 올리브유 함량은 낮고 팜유나 대두유 비중이 높았죠. 1리터에 5,000원 이하 제품들은 대부분 올리브유가 50% 미만이었습니다. 두 번째 함정, 빛과 열의 무방비 노출. 올리브유의 최대 적은 빛과 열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에서 투명한 플라스틱 병에 담긴 올리브유를 가스레인지 옆 선반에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올리브유 속 폴리페놀과 비타민 E를 파괴하는 최악의 환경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형광등 아래 6개월 보관된 올리브유는 항산화 성분이 60% 이상 감소했습니다. 세 번째 함정, 칼로리 폭탄을 무시한 과다 섭취. 올리브유 1큰술은 120칼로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몸에 좋으니까라며 하루에 5에서 6스푼씩 섭취하고 계신데 이는 600칼로리에 해당합니다. 성인 남성 하루 권장 칼로리의 25%를 기름으로만 섭취하는 셈이죠. 게다가 이런 과다 섭취가 6개월 이상 지속되면 체중 증가는 물론 지방간, 고지혈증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네 번째 함정, 고온 조리의 위험성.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발연점은 160도에서 180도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볶음이나 튀김에 올리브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00도 이상에서 가열하면 유익한 성분들이 파괴될 뿐만 아니라 아크롤레인, 알데히드 같은 유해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런 물질들은 호흡기와 심혈관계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다섯 번째 함정, 개인차를 무시한 무분별한 사용. 올리브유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담석 환자는 담낭 수축을 유발할 수 있고 혈액희석제 복용자는 출혈 위험이 증가합니다. 급성 췌장염 병력이 있다면 고지방 섭취 자체가 위험합니다. 하지만 이런 개인적 건강 상태는 무시한 채 건강에 좋다는 일반론만 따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섯 번째 함정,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착각. 자연식품이라고 해서 무제한 섭취해도 된다는 것은 위험한 착각입니다. 올리브유도 엄연한 지방이며 과다 섭취 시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은 하루 1에서 2큰술이 전부입니다. 그 이상은 독이 되는 것이죠. 경기도 수원에 사는 박철수 할아버지 78세는 아침마다 올리브유 한 숟가락, 저녁에도 한 숟가락을 챙겼습니다. 처음엔 가볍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지만 1년이 지나자 체중이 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단계까지 올랐습니다. 결국 관상동맥이 막혀 응급시술을 받아야 했죠. 원인은 저가 혼합유와 잘못된 보관, 그리고 과다 섭취였습니다. 다행히 올바른 방법으로 바꾸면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박 할아버지의 올리브유 섭취는 5년 전 건강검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의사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 올리브유 같은 좋은 기름을 드세요 라고 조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바로 대형마트로 향한 할아버지는 할인 코너에서 1리터짜리 올리브유를 샀습니다. 가격이 4,800원으로 저렴했거든요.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제품의 성분표를 자세히 보면 올리브유 30%, 팜유 40%, 대두유 30%였습니다. 사실상 올리브유보다 다른 기름이 더 많은 혼합유였던 셈이죠. 하지만 박 할아버지는 큰 글씨로 적힌 올리브유라는 단어만 보고 구매했습니다. 집으로 가져온 올리브유는 투명한 플라스틱 병에 담겨 있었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이를 가스레인지 바로 옆 선반에 보관했습니다. 요리할 때마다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말이죠. 하지만 이곳은 올리브유에게 최악의 환경이었습니다. 매일 두세 시간씩 요리 시간에 60도 이상의 열에 노출되고 형광등 빛을 하루 종일 받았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올리브유 색깔이 누렇게 변했습니다. 냄새도 약간 시큼해졌죠. 하지만 박 할아버지는 기름이 원래 그런 거 아닌가 하며 계속 드셨습니다. 이미 산화가 많이 진행된 상태였지만 모르고 계셨던 것입니다. 박 할아버지의 가장 큰 실수는 섭취량이었습니다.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아침에 큰 숟가락 하나 약 15ml, 저녁에도 큰 숟가락 하나를 드셨습니다.
여기에 요리할 때 사용하는 양까지 더하면 하루에 40에서 50ml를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이는 450에서 500칼로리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박 할아버지의 하루 권장 칼로리 1800칼로리에 25%를 기름으로만 섭취하고 계셨던 셈이죠. 게다가 다른 음식에서도 지방을 섭취하니 총 지방 섭취량이 권장량의 2배를 넘어섰습니다. 1년 후 정기검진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280mg, LDL 콜레스테롤이 190mg까지 올랐습니다. 체중도 8kg이나 늘었죠. 의사는 즉시 약물 치료를 권했지만 박 할아버지는 올리브유를 먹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라며 당황했습니다. 3개월 뒤 새벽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관상동맥 촬영 결과 주요 혈관이 70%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즉시 스텐트 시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입원 중 영양사의 상담을 받은 박 할아버지는 자신의 실수를 깨달았습니다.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구입하고 어두운 유리병에 보관하며 하루 1큰술로 섭취량을 줄였습니다. 6개월 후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올리브유도 약처럼 정확히 알고 먹어야 한다는 소중한 교훈을 얻으셨죠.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김순자 할머니 82세는 딸이 보내준 외국산 올리브유를 믿고 5년 동안 하루 5숟가락 이상을 섭취했습니다. 당뇨가 있었지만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 기름은 진짜 올리브유가 아니었습니다. 값싼 팜유와 대두유의 첨가물이 뒤섞인 가짜였던 겁니다. 간과 췌장이 손상됐고 결국 급성 췌장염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김 할머니의 비극은 딸의 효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 사는 딸은 인터넷에서 올리브유가 당뇨에 좋다는 글을 보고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올리브유를 주문했습니다. 1리터에 $5, 우리나라 돈으로 7,000원 정도의 저렴한 제품이었죠. 외국 것이니까 품질도 좋을 거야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매월 6병씩 보내온 그 올리브유를 김 할머니는 만병통치약으로 여겼습니다. 20년째 당뇨병을 앓고 있던 할머니에게는 희망 같은 존재였죠. 라벨에는 영어로 Extra Virgin Olive Oil이라고 적혀 있었지만 실제 성분은 전혀 달랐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그 제품의 실제 성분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올리브유는 겨우 15%, 나머지는 정제 팜유 60%, 대두유 20%, 그리고 각종 첨가물 5%였습니다.
여기에 올리브 향료와 녹색 착색제까지 들어있어 진짜처럼 보이게 만든 완벽한 가짜였죠. 더욱 심각한 것은 품질 관리가 전혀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일부 병에서는 곰팡이까지 발견되었지만 김 할머니는 이물질이 좀 있을 수 있지라며 계속 드셨습니다. 시력이 나빠 라벨의 작은 글씨는 읽지 못하셨거든요. 김 할머니의 섭취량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2큰술, 점심과 저녁 식후에 각각 1큰술씩, 그리고 잠자기 전에 1큰술까지 하루에 총 5큰술 약 75ml를 드셨습니다. 이는 675칼로리에 해당하는 양으로 82세 여성의 하루 권장 칼로리 1500칼로리의 45%를 기름으로만 섭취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기에 요리할 때 사용하는 양까지 더하면 하루 100ml가 넘었습니다. 밥에도 뿌리고 나물에도 넣고 심지어 차처럼 그냥 마시기도 하셨죠. 많이 먹을수록 당뇨에 좋다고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3년 차부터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잦은 복부 팽만감, 소화불량, 그리고 오른쪽 상복부 통증이 계속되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간 수치 ALT, AST가 정상의 300까지 올랐고 췌장 효소 수치도 위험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할머니는 올리브유 때문이 아니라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병원 가기를 미루셨습니다. 딸도 몸에 좋은 올리브유가 문제될 리 없다며 계속 보내왔죠. 오히려 효과가 늦게 나타나나 보다며 섭취량을 더 늘렸습니다. 5년째 되던 어느 새벽 김 할머니는 극심한 복통으로 쓰러졌습니다. 명치 부위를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었죠. 응급실로 급히 이송되어 검사를 받은 결과 급성 췌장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CT 촬영 결과 췌장 전체에 염증과 괴사가 광범위하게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혈중 리파제 수치가 정상의 20배를 넘어섰고 당뇨까지 악화되어 혈당이 500mgdl까지 올랐습니다. 5년간 지속된 고지방 섭취와 가짜 올리브유 속 유해 성분들이 췌장을 완전히 망가뜨린 것입니다. 중환자실에서 일주일간 치료받았지만 김 할머니의 상태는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다발성 장기 부전이 진행되었고 결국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조용히 숨을 거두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딸은 그 올리브유 병들을 모두 가져왔습니다. 뒤늦게 성분을 분석해보니 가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어머니를 살리려다 독을 들인 셈이라며 자책하는 딸의 모습이 무척 안타까웠습니다. 선한 의도가 가져온 비극적 결말이었습니다. 올리브유는 분명 좋은 기름입니다. 그러나 진짜인지 확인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먹을 때만 그렇습니다.
하루 2스푼 샐러드나 요리의 마지막에 더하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어두운 유리병, 원산지수 확인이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무엇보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조언과 함께 똑똑하게 섭취하는 것. 그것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진짜 올리브유를 찾는 5가지 원칙. 첫째, 어두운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세요. 올리브유는 빛에 매우 민감합니다. 투명한 병이나 플라스틱 용기는 UV 차단 효과가 없어 항산화 성분을 파괴합니다. 진짜 생산업체는 반드시 짙은 녹색이나 갈색 유리병을 사용합니다. 둘째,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엑스트라 버진이라는 표시와 함께 원산지, 수확 연도, 생산업체가 명확히 표시되어야 합니다. 특히 수확일로부터 2년 이내 제품을 고르세요. 그 이후에는 맛과 영양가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셋째, 국제인증 마크를 확인하세요. EU 유기농 인증, DOP 원산지 보호, IGP 지리적 표시 보호 같은 마크가 있으면 신뢰도가 높습니다. 이런 인증을 받으려면 까다로운 품질 검사를 통과해야 하거든요. 넷째, 가격을 고려하세요. 500ml 기준으로 15,000원 이하 제품은 의심해 봐야 합니다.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수작업이 많고 수율이 낮아 어느 정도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째, 맛과 향을 확인하세요. 진짜 올리브유는 풀내음과 함께 약간의 쓴맛과 매운맛이 납니다. 너무 부드럽거나 무미무취한 것은 정제유이거나 혼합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관은 냉장고가 가장 좋습니다. 최소한 서늘하고 어두운 찬장에 보관하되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 근처는 피하세요. 개봉 후에는 3개월 이내에 사용하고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뚜껑을 꼭 닫아두세요. 사용할 때는 절대 고온에서 가열하지 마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발연점은 180도 정도로 볶음이나 튀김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샐러드 드레싱, 빵에 발라 먹기, 조리 완료된 음식에 뿌리기 등 저온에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건강한 성인 기준으로 하루 1에서 2큰술 15에서 30ml의 적당합니다. 이는 135에서 270칼로리에 해당합니다. 다이어트 중이거나 활동량이 적은 고령자는 1큰술로도 충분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적정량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특별히 주의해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담석 환자는 담낭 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 섭취 전 의사와 상담하세요. 혈액희석제 와파린 복용자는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급성 췌장염 병력이 있다면 고지방 식품 자체를 주의해야 합니다. 당뇨병 환자도 칼로리 관리 차원에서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올리브유 섭취를 시작하기 전에 건강검진을 받아보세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간 기능 수치를 확인한 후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섭취 중에도 3에서 6개월마다 혈액 검사를 받아 수치 변화를 모니터링하세요. 영양사나 의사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복용 중인 약물, 다른 식단과의 조화를 고려한 맞춤형 섭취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지중해 사람들이 수천 년간 건강하게 섭취해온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현대의 가공식품 환경에서는 가짜가 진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박 할아버지처럼 늦었지만 올바른 방법을 찾을 수도 있고 김 할머니처럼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선택, 현명한 소비. 그것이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올리브유 하나도 이렇게 신중해야 한다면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올리브유 하나만 제대로 알고 드셔도 건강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셨죠? 박 할아버지는 올바른 방법을 알게 된 후 건강을 되찾으셨지만 김 할머니는 안타깝게도 너무 늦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기억하세요. 진짜 올리브유인지 꼭 확인하고 어두운 유리병에 보관하고 하루 1에서 2스푼만 드시고 혹시 몸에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 가세요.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으면 더 좋을 거야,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건강은 아는 만큼 지킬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올리브유 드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말이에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